김재중은 화려한 연예계에서 자신의 이름을 확고히 각인시키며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대중이 알지 못했던 복잡하고 충격적인 가족사가 존재했다. 최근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그의 생모는 김재중의 활동을 저지하기 위해 깡패를 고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논란을 일으켰다. 이는 단순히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인간 본성과 도덕적 한계에 대한 깊은 성찰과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생모가 왜 이러한 극단적인 행동을 선택했는지는 돈이라는 요소와 깊은 관련이 있다. 그녀는 김재중이 자신의 곁을 떠나거나 그녀의 통제에서 벗어나게 되면 예상했던 금전적 이익을 잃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느꼈고, 이러한 불안감이 결국 그녀로 하여금 도덕적 경계를 넘어선 선택을 하게 만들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성공과 부를 중시하는 한국 사회의 특성과 압박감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분석된다. 그녀가 대화나 설득과 같은 평범한 해결 방식을 택하지 않고 폭력과 협박이라는 수단에 의존한 점은 단순한 감정적 폭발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서 도덕적 판단 능력이 흐려지고 있었음을 시사한다. 이러한 선택은 그녀가 얼마나 절박했으며 동시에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하지만 이러한 절박함이 그녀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는 없다. 깡패를 고용한다는 행위는 법적, 도덕적 경계를 훨씬 넘어서는 것으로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초월해 보다 심층적인 사회적 문제와 개인적 상처가 얽혀 있음을 암시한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기본적으로 신뢰와 애정을 기반으로 한다. 그러나 이 사건은 그러한 기본 관계가 붕괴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극단적인 결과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녀는 아들을 믿지 못했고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조차 떠올리지 못한 채 자신의 이익만을 우선시하는 선택을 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 때문만이 아니라 오랜 시간 누적된 감정적 충돌과 신뢰의 부재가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깡패를 고용하는 행위는 단순한 순간적 폭력에 그치지 않고 아들의 일상적인 활동을 제한하고 그의 삶을 장기적으로 통제하려는 계획을 포함했다. 이는 그녀가 자식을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 통제해야 할 대상으로 여겼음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이러한 왜곡된 관계는 가족이란 존재가 지녀야 할 본질적 의미를 크게 훼손하며 폭력이 대화와 이해를 대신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결과를 드러낸다. 한국 사회에서 성공과 경제적 안정에 대한 압박은 종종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부모가 성공한 자식에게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자부심을 기대하는 경향은 흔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 기대가 얼마나 극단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생모는 자신의 절박함 속에서 자식을 한 인간으로 존중하기보다는 경제적 자원으로 간주했다. 이는 단순히 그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성공과 부의 중요성에 대한 강박이 가정 내 관계를 어떻게 왜곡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김재중이 겪은 심리적 고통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깊었을 것이다. 가족이라는 가장 가까운 존재가 자신에게 위협을 가하는 상황은 그에게 엄청난 배신감과 혼란을 안겨주었을 것이다. 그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잠시 은둔할 수밖에 없었으며 이러한 선택은 단순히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스스로를 다잡기 위한 시간이었을 것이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그는 내면적으로 더욱 단단해졌을 가능성이 높다. 이 사건은 단순히 김재중과 그의 생모 간의 개인적 갈등으로 치부할 수 없는 문제다. 이는 가족이라는 관계가 본래의 신뢰와 애정에서 벗어나 경제적 압박과 사회적 기대에 의해 얼마나 쉽게 왜곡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특히 연예계와 같은 극도로 경쟁적이고 성공과 실패가 극명하게 갈리는 세계에서는 이러한 갈등이 더 극단적으로 표출될 가능성이 크다. 생모의 선택은 분명 도덕적, 법적으로 용납될 수 없지만 이를 단순히 비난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된다. 그녀의 행동 뒤에는 극심한 절박함과 사회적 압박이 숨겨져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가족 관계가 사랑과 신뢰를 기반으로 해야 한다는 기본적인 진리를 다시금 되새길 필요가 있다. 또한 성공과 돈이 인간 관계를 얼마나 왜곡시킬 수 있는지를 경계하며 대화와 이해를 통한 갈등 해결의 중요성을 강조해야 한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큰 상처를 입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대중은 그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그가 치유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며 그의 선택을 지지해야 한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가족관계와 성공, 그리고 도덕적 딜레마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해야 할 중요한 계기를 제공한다. 가족은 사랑과 지지를 기반으로 해야 한다는 이상적인 가치가 현실 속에서는 얼마나 왜곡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교훈을 남긴다.